사와디캅 센스쟁입니다. 저는 향수를 즐기는데 경험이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저에게 방콕은 최고의 도시네요. 한국에서 쉽게 못 만나는 과일들을 매일 맛보다 보니까 과일 향수들에 대한 선명도도 아주 높아진 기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감각을 향수로 번역해 보려고요. 네, 방콕에서 과일 먹다가 떠오른 과일향, 트로피칼 향수들 같이 가실게요. 여러분들, 이 과일이 뭔지 아세요? 정말 희한하게 생겼죠? 바로 잭프루트입니다. 언젠가 유튜브에서 이 과일을 자르는 걸 보고 맛이랑 향이 정말 궁금했었는데 그 궁금증을 방콕에서 드디어 풀었어요. 저에게 잭프루트라는 과일의 첫 인상은 바나나 껍질의 풋풋함과 막 떨어진 일랑일랑 꽃의 탱글한 느낌이 동시에 스치는 향이었습니다. 거기에 자스민처럼 살짝 꼬롬한 뉘앙스도 얇게 깔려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향료적으로는 벤질 아세테이트가 떠오르는 향이었는데 맛은 솔직히 와 존맛탱급은 아니었고요. 식감이 껌처럼 쫀쫀한 게 특징적이다 싶었고 씹다 보면 꽃봉오리나 꽃대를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살짝 이질적이기도 했었습니다. 뭔가 과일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신기한 맛과 향을 가진 과일이네 싶었어요. 정리하자면 자스민의 꼬릿함, 일랑의 풋풋함, 바나나의 탱글함이 느껴지는 과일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이 많아서 한 번에 다 못 먹고 놔뒀더니 자연스럽게 후숙이 됐고 시간이 지나니까 훨씬 더 달아지면서 트로피칼하게 달달한 과일 껌에 자스민의 꼬롬함이 섞인 그런 맛과 향이 느껴져서 이런 느낌이라면 어떤 향기가 좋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더바디샵의 모링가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물론 잭프루트를 표현한 향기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바나나, 꿀, 자스민, 일랑일랑이라는 그 키워드가 이 제품에서도 분명히 겹치는 느낌이 있고요. 잭프루트가 맛과 향으로 보여주는 그 꽃과 과일 그 어딘가의 느낌이 이 더바디샵 모링가에서도 느껴지는 듯 했었습니다. 다음은 두리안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잭프루트와 살짝 닮아있긴 하지만 맛과 향은 정말 너무너무너무 다른 과일입니다. 특히 태국에서는 호텔의 두리안은 반입 금지라고 하는 곳이 많을 정도로 향기가 독특하고 꽤 강한 게 특징적인데요. 길거리나 쇼핑몰에 가면 두리안이 정말 많이 보여서 그런지 공기 중에 두리안 특유의 콤콤한 냄새를 쉽게 맡을 수 있었습니다. 향기는 구운 양파랑 썩은 양파를 섞은 듯한 향기가 제일 먼저 느껴지고 뒤로는 꿀이랑 바닐라 같은 크리미하고 녹진한 sweet함이 느껴지는 게 정말 인상적인 과일이더라고요. 맛은 식감 자체가 상당히 크리미하고 뭉근해서 그런지 에그타르트 안에 있는 그 크림이나 뭐 커스터드 크림 같은 느낌이 주는 그런 달달함이 느껴졌었고 후숙을 좀 하니까 금방 알코올틱해지는 느낌도 받았었습니다. 네, 떠오르는 향수는 바로 본투스탠드아웃의 골드 주스였는데요. 이 향수의 첫 느낌이 망고가 주는 산미가 꽤 강한 느낌이라 두리안 느낌이 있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 가만히 뿌리고 향기를 음미해보면요, 어느 순간 달큰하면서 크리미해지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두리안을 표현했구나 싶은 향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코코넛입니다. 코코넛은 향수 쪽에서도 정말 쉽게 그리고 많이 쓰이는 노트라서 코코넛 과육이나 워터를 먹어보면 다양한 향수들이 머릿속을 스치긴 하는데, 저는 방콕에서 코코넛 워터만 따로 페트병에 담아서 파는 걸 먹으면서 이 향수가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미한 아로마틱이라는 브랜드의 시에나 브룸인데요. 코코넛 워터를 마셨을 때 느껴지는 그 특유의 약간 미네랄 워터 같은 느낌과 옅고 은은한 단맛이 주는 코코넛 향기를 이 향수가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신선한 코코넛 워터와 과육을 먹을 때 느껴지는 클린한 느낌과 살짝 salty한 맛, 그리고 미지근한 온도에서 오는 그런 musky함과 여유로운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향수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로는 석가라고 불리는 과일입니다. 원피스에 나오는 악마의 열매처럼 생긴 이 과일을 먹으면서 아, 나는 어떤 능력을 가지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꽃꽃 열매가 좋겠다 싶네요. <laughs> 뭐 다시 돌아와서 이 영어로 슈가애플 혹은 커스타드 애플이라고 불린다고도 하는데 정말 그 이름을 잘 지은 느낌이랄까요? 특히나 이 과일은 마트에서 손질된 거 말고 과일 통째로 사서 하루 이틀 후숙하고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후숙을 많이 시키니까 역시 이것도 알코올틱한 발효치가 금방 올라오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만 후숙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석가의 맛과 향은 마치 설탕 결정을 하나하나 이어 붙인 다음 그 위에 꿀을 부은 느낌이었어요. 정말 달더라고요. 설탕이라는 단어가 바로 떠오를 만큼 단데 이게 바스라지는 식감과 합쳐지니까 설탕 커스타드를 먹는 느낌이라서 완전 맛있고 중독적이었습니다. 그래서 sweet한 느낌을 가진 향수들과 매칭이 잘 될 것 같아가지고 몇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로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바카라 루즈, 더 머천트 오브 베니스의 레드 포션, 아리아나 그란데의 클라우드 같은 향료적으로 보면 엘틸말톨과 lactonic한 느낌이 섞인 향수들이 잘 떠오르더라고요. 아, 잘 익은 석가 또 먹고 싶어집니다. 다음은 망고입니다. 망고 향기를 가진 향수들도 정말 많이 있는데 방콕에서 거의 매일 먹는 망고와 산미가 들어간 많은 태국 음식들이 주는 바이브를 생각한다면 이 향수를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존 러브스의 망고 타이 라임입니다. 망고가 주는 이 과즙미와 라임을 필두로 하는 산미 있는 상큼함이 정말 싱그럽고 태국스러움이 잘 느껴지는 향수라서 신선한 망고 향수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언제든 권해드리기 좋은 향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오레가노나 레몬그라스 같은 한국에서는 좀 친숙하지 않은 느낌의 향신료스러운 풀떼기 향기들도 좀 느껴지는 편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살라크입니다. 겉은 선인장을 만지는 것처럼 따갑고요. 과일 이름이 snake fruit라고 불리울 만큼 뱀을 연상시키는 이런 비늘 같은 느낌이 있어서 썩 좋은 인상을 주는 과일은 아니었지만 막상 먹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첫 느낌에서 가장 먼저 연상됐던 건 포도인데요. 산미 있는 포도의 새콤함과 달콤함이 섞인 느낌이었고 뒤이어오는 맛과 향기는 아주 아주 직관적으로 트로피칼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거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왠지 음료나 믹스 칵테일 혹은 뭐 믹스 후르츠 이런 계열들에서 느껴지는 딱 정확하게 직관적인 달콤하고 신열대 과일 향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과일입니다. 이 살라크를 먹으면서 떠오른 향수는요, 바로 알하라마인의 엠버 오우드 골드 에디션이라는 향수인데요. 물론 1대1로 살라크의 향이 난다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 향수가 보여주는 종합 열대 과일 바구니 같은 sweet함이 살라크에서 느껴지는 그 믹스 후르츠 같은 그 달고 신 느낌과 어느 정도 겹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구아바입니다. 구아바 하면 이효리 씨가 부른 그 망고를 유혹하는 그 구아바 CF 노래가 귓가에 자동 재생되는데, 구아바를 실제로 먹어보면 엄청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하지만 분명히 구아바가 주는 매력은 분명했습니다. 껍질 쪽에서는 풀잎, 허브 크림 느낌 주는 깨끗하고 시원한 향기가 인상적이었고요. 열대과일류 치고 맛 자체가 강렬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특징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맛은 뭔가 살짝 마른 사과나 배 같은 퍼석한 아삭함에 신맛이 더해진 새콤달콤 밍숭맹숭한 맛이었어요. 그런데 향기는 이거 은근히 중독적이더라고요. 마치 산도 높은 시트러스 향기와 신맛이 강한 딱복 같은 향기라서 계속 맡게 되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릿속에 스치는 향수는 바로 본투스탠드아웃의 블랙 구아바였는데요. 이걸 그냥 뿌려봤을 땐 달달한 트로피칼함을 그렸구나 싶은 향수였지만 실제로 구아바를 여러 번 경험해보면서 이 향수를 다시 뿌려보니까 구아바의 단맛을 농축하고 농축하고 또 농축한 sweet함에다가 구아바의 산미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구나 싶어가지고 실제 구아바를 제대로 경험한 뒤에 뿌려봤을 때가 훨씬 더 입체적으로 다가와서 더 좋아진 향수기도 하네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방콕에서 과일 먹다가 떠오른 향수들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정말 이런 경험은 소중하고 재밌다 싶네요. 뭔가 해상도를 높여주는 느낌이랄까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경험하면서 좋은 향기들 그리고 좋은 향수들을 리뷰 이어 가보겠습니다. 네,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 센생이었습니다.